안녕하세요, hayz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는 내가 생일로 쉽게 알 수 있었던 별자리가 사실은 거짓말이었고 진짜 별자리가 따로 있었다 라는 내용을 이야기해드렸습니다. 댓글에 자기의 진짜 별자리를 뽑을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해드렸었는데 다들 자기의 진짜 별자리를 찾아보셨나요? 오늘은 여러 별자리를 설명드리면서 자신의 성격과 운명을 조금이나마 읽어보려고 합니다. 자신의 차트를 뽑을 수 있는 사이트는 다시 댓글에 달아두겠습니다. 여러분이 뽑은 차트에는 뭐가 어지럽게 되게 많이 있습니다만 고민할 것 없습니다. 우리는 9시 방향에 ASC라는 검은 선이 위치한 별자리만 읽을 줄 알면 됩니다. ASC는 Ascendant라고 읽습니다. 바로 이게 여러분이 태어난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별자리가 여러분의 모든 것을 말해주진 않습니다. 다만 이 별자리는 여러분의 DNA에 박혀있는 근본이 되는 나의 별자리이기에 이 별자리를 이해해야 나의 진짜 모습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앞으로 점성술의 많은 내용들을 알아볼 예정이니 별자리들의 핵심을 빠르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차트를 뽑았는데 저 양자리가 나타내는 영역 안에 ASC, 즉 Ascendant가 들어왔다면 여러분은 양자리로 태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양자리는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양자리는 굉장히 활발하고 즉흥적이며 격렬합니다. 겉보기에는 공격적으로 보이고 무모한 모습도 관찰되지만 정말 순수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건강한 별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동이나 춤, 요리 등 몸을 직접 움직이는 일과 관련되는 경우가 많으며 경쟁을 즐기고 명예와 힘을 추구하는 별자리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양자리가 가장 마음적으로 건강한 별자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본인이 생각한 바를 실현하기 위해서 땀나게 뛰어다니고 정열적이며 아주 에너지가 넘치는 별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글처럼 양자리는 참지 않습니다. 자기의 기분이 상하면 기분 나쁘다고 바로 이야기하며 싸움을 걸어오면 딱히 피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폭력도 불사하는 무서운 별자리처럼 보이지만 양자리는 그렇게 본인의 화를 표출하고 상대방이 사과를 하고 상황이 해결된다면 정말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다시 친구가 됩니다. 즉 뒤끝과 양자리는 딱히 어울리지 않는 단어인 것이죠. 양자리는 이처럼 직선적이고 자신의 감정을 적극적으로 표출하지만 그 안을 살펴보면 한없이 순수하고 맑은 영혼이 있는 아주 매력적인 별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개념을 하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저기 양자리 옆에 남자 화장실 표시 모양이 하나 보입니다. 이 모양은 바로 화성이라는 행성입니다. 이 화성이라는 행성은 양자리라는 별자리의 주인이 됩니다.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어떤 기업을 만들었다고 합시다. 이 기업이 다른 기업과 거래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 대표로 나가서 저쪽 대표와 협상을 하고 거래를 하겠죠. 여기서 기업이 별자리에 해당한다면 그 기업을 대표하는 여러분이 바로 주인 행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양자리는 하나의 특징이고 기업입니다. 양자리는 사람이 아니기에 어떤 상호작용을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 양자리라는 기업을 대표하는 게 바로 화성이라는 주인 행성인 겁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9시 방향의 ASC, 즉 Ascendant가 걸리는 별자리가 여러분의 진짜 별자리이며 이건 DNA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DNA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다닐 수는 없죠. 이 별자리를 다스리는 행성이 진짜 여러분을 대표하는 차트의 주인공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저 차트에서는 9시에 양자리가 걸리고 그 주인인 화성이 이 차트의 주인공이 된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차트의 진짜 주인공인 이 화성을 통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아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별자리 정리가 끝나고 천천히 알아가 볼까 합니다. 다음 별자리는 바로 황소자리입니다. 본인의 9시 방향 ASC, 즉 Ascendant가 황소자리에 들어온다면 당신의 DNA는 황소자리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여자 화장실 표시가 있죠? 이건 금성이라고 부릅니다. 즉 황소자리로 태어나신 분들은 이 차트의 주인공이 바로 금성인 것입니다. 황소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황소자리는 느긋하고 안정적인 별자리입니다. 들판에서 풀을 뜯는 한가로운 소의 모습을 생각해 주시면 완벽한 황소자리를 그려낼 수 있습니다. 황소자리는 평화롭고 안정적인 삶을 살기 위해 열심히 노동하며 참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황소자리는 감각의 별자리다 보니 먹는 것과 맛집 등에도 많은 관심을 가집니다. 또한 돈의 별자리다 보니 돈과 관련된 직업인 금융계에서 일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양자리가 들판을 뛰어다니는 모습이라면 황소자리는 들판에서 조용하고 한가롭게 풀을 뜯는 모습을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즉, 황소는 안정적인 것과 관련이 아주 깊습니다. 실제로 황소는 시끄럽고 계속 변동되고 불안정한 것을 너무나도 싫어합니다. 한가롭게 아주 편하게 일상을 향유하는 것이 황소에게는 가장 행복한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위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황소는 감각의 별자리라 오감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황소 중에서 맛집을 찾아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많습니다. 아마 황소 친구를 사귄다면 훌륭한 맛집 정보를 캐낼 수 있을 겁니다. 또한 황소는 돈과 매우 관련이 깊은 별자리라서 경영, 경제를 전공하는 사람들이 많고 실제 업무도 회계나 금융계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황소자리의 주인 행성은 금성이라는 것도 꼭 기억해주세요. 세 번째로 알아볼 별자리는 바로 쌍둥이 자리입니다. 본인의 9시 방향 Ascendant가 쌍둥이 자리에 들어온다면 당신의 DNA는 쌍둥이 자리로 결정된 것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여자 화장실 표시 위에 그릇이 하나 올려져 있습니다. 이건 수성이라고 부릅니다. 즉, 쌍둥이 자리로 태어나신 분들은 이 차트의 주인공이 바로 수성인 겁니다. 쌍둥이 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쌍둥이 자리는 호기심이 많고 논리적인 편이며 사람들과의 교류를 즐깁니다. 새로운 대상에 호기심을 쉽게 가지고 또 이에 대해 금방 질려하다 보니 무언가를 완벽하게 끝 마무리하는 경우를 많이 보지 못합니다.
유쾌한 성격이기에 함께 있으면 즐거운 별자리이지만 타인의 감정을 깊게 생각하고 공감하기보다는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 타인의 감정을 의도치 않게 상처 주는 경우도 제법 있습니다. 쌍둥이 자리는 12별자리 중 가장 말이 많고 가장 유쾌하고 가장 날아다니는 별자리라고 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을 좋아하며, 아니 사실 그냥 친구가 아니어도 됩니다. 새로운 사람과도 쉽게 쉽게 친구가 되고 다양한 것들에 호기심을 가지다 보니 무언가 막히는 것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인싸 재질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에 능하고 의사소통 및 교류 능력에 강하다 보니 실제로 선생님이나 영업, 기자 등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을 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지식도 많고 아는 것도 많지만 어떤 한 분야의 깊은 지식까지 탐구하는 것을 즐기기보다는 여러 방면의 지식을 습득하고자 하기에 넓게 알지만 그 깊이는 얕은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쌍둥이 자리의 주인 행성은 수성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알아볼 별자리는 바로 게자리입니다. 본인의 9시 방향 ascendant가 게자리에 들어온다면 당신의 DNA는 게자리로 결정된 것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누가 봐도 달 표시가 있죠. 이 행성은 보이는 그대로 달이라고 부릅니다. 즉 게자리로 태어나신 분들은 이 차트의 주인공이 바로 달인 것입니다. 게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게자리는 네 편, 내 편이 확실하게 나뉘는 자기 주변 사람을 강렬하게 보호하는 별자리입니다. 모성이 강하다고 할 수 있으며 내 사람은 정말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지만 내 편이 아니라고 생각된다면 그리 큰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또한 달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 감정의 변덕이 심한 편입니다. 이와 더불어 자존심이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자리는 내 편일 때 그 누구보다 든든한 별자리입니다. 엄마처럼 내 사람들을 지켜주고 챙겨주는 보육의 별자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런 성향이 직업으로까지 확장된다면 보육교사나 초등학교 교사 등으로 발현되어서 아이들을 보호해주고 교육해주는 일을 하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확장된다면 동물들을 케어해주고 보살펴주는 일로 나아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전에 고양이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을 연달아 소개받아서 차트를 본 적이 있었는데 세 분 다 게자리가 발달되어 있어서 참 이런 게 운명이구나 싶었습니다. 다만 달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감정적이고 변덕이나 변심이 강한 사람들이 제법 많습니다. 실제로 자존심도 강한 편이고요. 어찌됐든 여러 특성이 많은 게자리이지만 내 편이 되어줬을 때 든든하다는 것 하나만은 확실한 별자리이기에 게자리 친구와는 절대 적이 되지 말고 친하게 지내신다면 그 이상으로 게자리 친구가 여러분에게 잘해주고 여러분을 챙겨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게자리의 주인 행성은 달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알아볼 별자리는 바로 사자자리입니다. 본인의 9시 방향 ascendant가 사자자리에 들어온다면 당신의 DNA는 사자자리로 결정된 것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누가 봐도 태양 표시가 있죠. 이 행성은 보이는 그대로 태양이라고 부릅니다.
즉, 사자자리로 태어나신 분들은 이 차트의 주인공이 바로 태양인 것입니다. 사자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자자리는 왕이 되고자 하는 별자리입니다. 그렇기에 기본적으로 권력욕을 가지며 그러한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잔인해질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목표가 있고 이를 반드시 이루려고 하며 명예욕이 있기에 웬만해서는 편법을 쓰지 않고 정도를 걸으려고 합니다. 자존심이 매우 강하며 본인의 장점이나 실력, 작품, 신념 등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이를 칭송받는 것을 본인의 가장 큰 가치로 생각하는 것을 자주 발견하게 됩니다. 사자자리는 모든 행성들의 왕인 태양이 다스리는 별자리여서 그런지 남들과 마음가짐 자체가 다르며 본인을 희생해서라도 명예롭고 이념적인 것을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후한 모습 보이고 싶지 않다는 욕망으로 자신의 원칙과 이념을 고집합니다. 다만 그러한 원칙과 이념을 너무 고집하고 자존심이 너무 중요한 별자리다 보니 장사치 같은 행동이나 돈을 따지는 행동을 혐오하게 되고 본인의 이득을 잘 계산하지 못하여 손해를 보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즉, 현대의 자본주의와는 그렇게 잘 맞는 별자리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자자리는 화려함과도 매우 관련이 깊은 별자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실제 사자자리가 발달된 사람들은 예술이나 연극, 영상 편집 등의 일을 하는 경우가 많으며 화려한 것, 반짝반짝한 것, 아름답게 꾸미고 멋있게 표현하는 것 등을 매우 좋아하고 이를 직업으로 삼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자자리의 주인 행성은 태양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알아볼 별자리는 바로 처녀자리입니다. 본인의 9시 방향 ascendant가 처녀자리에 들어온다면 당신의 DNA는 처녀자리로 결정된 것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아까 잠깐 본 것 같은 행성이 하나 보이죠? 바로 쌍둥이 자리의 주인 행성인 수성입니다. 아, 그러면 수성은 쌍둥이 자리와 처녀 자리를 다스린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즉, 처녀 자리로 태어나신 분들은 이 차트의 주인공이 바로 수성인 것입니다. 처녀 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처녀 자리는 꼼꼼하고 분석에 능하며 자료를 정리하는 것에 능합니다. 지식이 많고 손기술에 능한 경우가 많다 보니 남을 지시한다기보다는 본인이 실제 현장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고, 비판적이고 평가하는 것에 능하다 보니 남을 평가하거나 자료를 정리하는 일, 실제 무언가를 만드는 일에 익숙합니다. 뿐만 아니라 교육과 예술에 능하며 실제 직업으로는 사서, 선생님, 예술, 교육, 세무, 회계, 제과제빵 등에서 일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처녀자리에서 놓칠 수 없는 키워드는 바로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하는데 아주 능한 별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디를 가도 운명처럼 데이터와 자료를 다루는 일을 맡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그런 부분을 대학에서 전공하기도 하다 보니 세무회계나 경제, 경영 관련된 분야에서 일하는 경우도 자주 보게 됩니다.
이렇게 꼼꼼한 것들을 다뤄야 하다 보니 실제 성격도 까탈스럽고 비판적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와 더불어 처녀자리는 예술과 관련이 깊은 별자리입니다. 처녀자리가 발달된 경우 디자인이나 그림과 밀접한 관련을 맺는 경우도 정말 자주 보게 됩니다. 음악 선생님, 미술 선생님도 처녀자리의 대표적인 직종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처녀자리의 주인 행성은 수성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6별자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별자리의 특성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인 행성을 기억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니 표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나머지 6별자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hayz였습니다. 감사합니다.